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지난주에 주목할 만한 수도권 알짜 청약단지에 대해서 소개드렸는데요. 그 중에 있었던 서광교 파크스위첸 모집 공고가 발표되어 상세하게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서광교 파크스위첸은 재건축하는 단지로 총 천백삼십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삼백칠십사 세대입니다. 평형대는 전용면적 오십이, 오십구, 칠십오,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입니다. 수원 신축 아파트 분양은 인기가 많습니다. 경기도 내에서도 인구가 가장 많지만 구축에서 신축 갈아타기 수요가 특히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교통 호재가 없더라도 수원 신규 분양하는 아파트는 언제부턴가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입지에 대해서는 케이씨씨에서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배속으로 빠르게 시청하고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광교의 가치와 수원의 중심을 누리는 라이프 프리미엄. 눈부신 미래를 선사할 이곳 서광교 파크스위첸입니다. 도보 이용이 가능한 신분당선 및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개통 예정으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여 향후 미래 가치가 더욱 높아질 서광교 파크스위첸. 단지 앞 창녕대로, 경수대로를 통한 수원시와 수도권으로의 우수한 접근성은 물론 영동고속도로, 용인 서울고속도로, 수원 외곽순환도로로 어디든 빠르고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멀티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단지 근처 대형마트와 전통시장, 경기남부지방경찰청, 경기도 교육청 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공공기관과 아주대학교 병원, 성빈센트병원 등 다양한 의료시설, 여기에 광교 신도시의 생활권까지 누릴 수 있는 더블생활 인프라 중심의 서광교 파크스위첸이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건설명가 케이씨씨건설이 살고 싶은 도시 수원에 선보이는 명실상부 최고의 주거명품 단지 서광교 파크스위첸. 주거문화의 혁신을 선도하는 케이씨씨건설만의 세련된 시그니처 디자인과 맞통풍 구조 및 특화 평면, 스위첸만의 특화 시스템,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 위주의 천백삼십 세대 대단지, 단지의 가치는 물론 수준 높은 주거문화를 선사합니다. 도보 이용이 가능한 창녕초, 창녕중, 수원외고 등 안전하고 우수한 교육환경, 경기대학교 수원캠퍼스, 아주대학교 등 명문 학군이 있어 초중고는 물론 대학교까지 통학이 가능한 원스톱 학세권을 자랑하며 단지에 인접한 경기중앙교육도서관, 수원외국어마을, 수원시립창녕도서관 등의 교육시설 역시 서광교 파크스위첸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학세권 프리미엄입니다.
가족과 산책을 즐기고 나만의 취미생활을 누리는 서광교 파크스위첸의 자랑, 힐링생활 인프라. 사계절 자연을 누리는 광교공원, 광교 저수지 및 근린공원 시설과 수원 월드컵 경기장, 수원 월드컵 스포츠문화센터, 수원 종합운동장 등 이용이 편리한 문화체육시설로 생활과 자연이 어우러진 에코라이프를 누립니다. 최초의 새로움으로 변화를 넘어 수원의 새로운 중심이 될 서광교 파크스위첸. 완성된 중심에서 빛나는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주는 확신으로 하루의 시작과 끝, 그곳에서 당신과 함께합니다.
입지를 보면 이 동네는 특히 구축이 많습니다. 그런데 서광교 파크스위첸 재건축을 시작으로 주변에 재건축 추진하는 단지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광교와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조금만 가면 광교이고 동수원 아이씨도 가까워서 고속도로 이용이 수월합니다. 또한 교통의 호재가 지속적으로 있는데 수원 외곽순환도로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개통 예정으로 북수원까지 이동하는 시간이 단축될 것이고 이천이십육 년 개통 목표로 추진 중인 인덕원 동탄선은 신설역까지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천이십팔 년 개통 목표로 추진 중인 신분당선 연장선은 오백 미터 거리에 신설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기대나 아주대 등 경기권 주요 대학뿐만 아니라 수원외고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동수원 아이씨 근처 이마트도 가깝고 연무시장 등 전통시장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불어 광교 테크노밸리와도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어 주변 일자리가 풍부한 편에 속합니다. 교통의 호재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되면 이 동네 신축들도 꽤 많이 들었을 것이고 거주 환경이 대폭 개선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평면 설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이, 오십구, 칠십오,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십이 타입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오십이 타입은 평수로 치면 이십일 평 정도 크기이고 전체 세대는 삼백육 세대인데 이번 일반 분양은 이백사 세대입니다. 구조를 살펴보면 이십일 평 치고는 공간 설계가 무난합니다. 거실, 주방, 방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혼족이나 신혼부부가 살기에 좋은 평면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주방 쪽에 창문이 없어 환기하는 데 불리한 점이나 주방이 평수 대비 큰 편이라 개방감 측면에서는 좋습니다. 또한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는 것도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방마다 발코니가 있는 것은 좋은데 침실 이 번 발코니는 주방 쪽으로 설계했으면 더 활용도가 높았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아파트가 그렇듯 대형 평형을 단지 내 좋은 곳으로 배치하는데요. 오십이 타입은 보는 것과 같이 단지 가장 뒤쪽에 배치되어 있고 향후 지하철 신설역까지 조금 더 거리가 있고 동향으로 설계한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오십구 타입은 A, B, C, D 이렇게 다섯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A 타입 먼저 보시면 총 팔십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십칠 세대입니다. 삼 점 오 배 이 판상형 구조로 전체적으로 무난한 평형입니다. 스위치는 주방 창을 크게 설계해서 맞통풍이 더 잘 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동 배치는 남향이면서 앞쪽에 가까워서 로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십구 비 타입은 전체 사십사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이십 세대입니다. 구조는 포베이 판상형의 오십구 타입임에도 드레스룸이 넓게 설계되어 있어 평면 설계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주방도 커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평면만 놓고 보면 오십구 타입 중 가장 좋은데 동 배치는 약간 아쉽습니다. 향은 남향으로 참 좋은데 가장 뒤쪽에 배치해 있어 도로 접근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오십구 씨 타입은 전체 오십칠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아홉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조는 포베이에 주방 맞통풍이 가능하지만 침실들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 프라이버시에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작게나마 안방 드레스룸이 있는 것은 장점입니다. 동 배치는 괜찮은데 향은 동향으로 너무 치우쳐 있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오십구 디 타입은 총 오십사 세대 중 일반 분양이 다섯 세대입니다. 전형적인 재건축 단지에서 자주 보이는 쓰리베이 판상형입니다. 주방 발코니가 큰 점은 장점인데 침실 삼 번 출입구에 데드 스페이스가 존재해서 조금 아쉽네요. 동 배치는 괜찮으나 향은 C타입과 마찬가지로 동향입니다. 오십구 이 타입은 총 백삼십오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이십사 세대입니다. D타입과 마찬가지로 쓰리베이 판상형이고 마찬가지로 침실 삼 입구에 데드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D타입과 차이점은 작게나마 드레스룸이 있다는 점입니다. 동 배치는 유사합니다. 오십구 타입 중 C, D, E는 조합원들이 대부분 중간동을 가져가서 저층과 고층만 배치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오 타입은 A타입과 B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A타입은 총 백삼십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삼십육 세대이고 포베이에 특히 안방 드레스룸이 매우 넓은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평면 설계는 흠잡을 데 없이 잘 되어 있고 향도 전부 남향이라 좋습니다. 칠십오 비 타입은 총 오십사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여섯 세대입니다. 구조는 칠십오 에이 타입과 유사하고 평면 설계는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A타입과 큰 차이점은 주방에 팬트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이 일반 분양 여섯 세대는 모두 저층으로만 배치되어 있으니 청약하실 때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사 타입은 총 이백칠십 세대 중 오십삼 세대가 일반 분양이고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무난한 평면 구조입니다. 칠십오 비 타입과 유사하게 주방에 팬트리가 있는데 공간이 꽤 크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요즘 팔십사 타입 중 정말 평면 잘 설계하는 곳은 방 네 개로 설계하지만 스위첸은 방은 세 개로 설계했지만 주방이 그만큼 넓어 개방감이 매우 좋게 설계되어 있고 전세대 남향으로 향도 매우 좋습니다. 다만 유의해야 할 것은 오십삼 세대 중 절반 물량은 저층으로 배칭되어 있으니 꼭 층 배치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 평형대가 타워형이 없이 판상형으로 구조 설계가 되어 좋아 보입니다. 케이씨씨는 팔십사 타입의 경우 샤시 컬러를 블랙으로 자주 사용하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팔십사 타입은 샤시 컬러가 모두 블랙으로 전체적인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를 구현한 것도 특징입니다. 이번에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이 타입은 삼억 오천부터 삼억 팔천이고 오십구 타입은 사억 이천부터 사억 육천만원, 칠십오 타입은 오억 이천부터 오억 육천만원이고 팔십사 타입은 오억 칠천부터 육억 삼천만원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분양가보다는 사천만원 정도 비싸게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계약금이 십 퍼센트인 건 장점입니다. 요즘 청약 열기가 높다 보니 계약금 이십 퍼센트 하는 건설사도 꽤 있거든요. 그런데 발코니 확장비는 조금 비싸 보입니다. 일반적인 경우보다 삼백에서 사백만원 정도 확장비가 비싼 편입니다. 분양가와 확장비까지 하면 조금 비싼 감은 있으나 입주 시 최소 일억 이상 프리미엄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제가 지난주 소개드렸던 수원의 다른 분양 예정 아파트도 있고 분양가가 스위첸보다 더 합리적으로 나올 것 같지만 그만큼 당첨 확률이 낮아지는 것이니 생활권이 수원이라면 당첨 확률도 고려해서 청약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기다렸다가 청약해서 당첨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저도 그렇게 로또 청약만 기다리다가 결국 청약 한 번도 당첨된 적이 없습니다. 분양 일정은 모집 공고가 유월 팔일 날 발표되었기 때문에 유월 팔일 이전까지 예치금을 예치하셔야 합니다. 수원은 당일 일 순위 마감이 예상되며 이백만 원만 예치되어 있으면 청약이 가능합니다. 유월 십팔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유월 십구일 일 순위 청약일입니다. 수원은 조정지역으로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고 오 년 이내 당첨 이력이 없으셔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입니다. 다만 삼 년 초과하면 삼 년 후 전매가 가능한데 당첨이 되어서 칠월에 계약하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통상 이 개월 입주기간을 주니 칠월까지 입주기간일 것이고 입주 전에 전매할 수 있는 타이밍이 한 번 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광교 파크스위첸에 대한 청약 정보를 살펴보았고요. 청약하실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동탄박사였습니다.